거 다시 이백이십일 렙 전직 대납 수지금 사백만 원, 신용등급 백 일, 전야금액 이억 오천백만 원 있으시네요. 자, 일단 캐릭터 먼저 한번 볼까요? 자, 불사신부 서른여덟 개, 식량 칠십여덟 개, 풀공명 오연자총 청룡부 대우성 가락지 쌍, 백육십 맹획, 해왕 갑옷, 해왕 장갑, 비오투급 일 강, 백육십이짜리 각성 아르주나, 이백이짜리 뇌공 기세셋, 이백이짜리 유방, 이백 페르난도, 백육짜리 항우, 이백일짜리 김유신,
마력이 부족하면 제게 말하세요.
이백삼십일짜리 도술사, 이백팔짜리 염력사. 아!
아직 꼬마라고 놀리지 마.
사냥을 여기서 하는 거야? 사냥 여기서 하는데 이백팔짜리 염력사 쓴다고?
想打我没那么容易。
지전 스물네 장, 봉깃, 장건 스무 개만 까달라고 했죠?
哼，来吧。
아, 염력사는 말레비 육전이나 저작 다 지져봤는데 없어서 이백 음량사 우선하고 있어요. 에? 뭐야? 에? 뭐야? 고무 아홉 개 찍혀있네? 자, 장건 스무 개만
活动一下筋骨吧。
사서 딱 상급 물정 봉깃 거불. 아, 봉깃 있네. 다행이다. 어, 봉깃 이거.
想打我没那么容易。
자, 백호의 정수. 음... 아니야. 아니야.
没那么容易。
아니야. 소탕형 네 장만 해도 장건을 돌린 가치가 있어요. 얘 레벨 지금 얼, 경험치 안 보여? 일 점 칠억인가 안 보여요?
哼，
이거 네 장 돌리면은 경험치 육억 먹어. 스무 개 더 하자고? 나는 모른다. 네 개장 아니니까.
活动一下筋骨吧。
아, <clears throat> 제가 예쁘게 뽑아드릴게요.
想打我没那么容易。
필요한가?
哼，来吧，
자, 일단 장건 빠르게 까고 나서 저거는 한 번 더 조합을 한 번 더 생각을 해봅시다. 오! 와, 종경아, 이게 형이야. 어? 형이 그냥, 어? 종경아, 내가 왜 스무 개 더 까자고 이렇게 말을 했겠니? 어? 아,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지.
来吧， 活动一下筋骨吧，活动一下筋骨吧，活动一下筋骨吧。
연회, 연회 두 개, 연회 세 개.
현무 이백이십오 점 오억에 올라있네. 이백짜리 석상이 삼 점 사억이고. 어쩔 수 없다. 이러면 십오에서 좀 급하게 사는 사람은 십오 점 오 정도에 팔 수 있겠네. 어. 자, 좋아요. 뭐 이거, 이거 상형 써가지고 맹획 사냥하면 될 것 같고, 이거 갖다 팔고, 서-, 각조, 뭐 연회, 청정 이런 거, 아, 청정이래. 청룡 석상 이런 거. 크, 이 보입니까? 형의 손을 믿습니다. 어? 이, 믿는 자에게 복이 온다는 말이 다 거짓말이 아니야, 이게. 응? 지금 현재 맹획을 만들어서 키우고 있습니다. 염력사는 만렙이고 육전이나 저자 다 뒤져봤는데 없어서 이백 음양사 우선하고 있어요. 이백 염력사로 사냥하고 있어요? 뭐 이 뜻이겠지? 지금 제 거 맹획 스펙으로 어디서 사냥해야 하고 풍백의 각반 사거나 만들까 생각 중인데 말씀해주세요. 그리고 장건 스무 개를 까신 후 사신 후 까주세요. 형의 손을 믿습니다. 일단은 아시다시피 만렙 염력사 준비를 가장 빨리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냥터는 일단 소탕령 다 돌고, 지금 소탕령 돌 수 있단 말이야. 어차피 맹획으로.
想打我没那么 容易。
소탕령 일단 돌아서 레벨 한 백팔십 정도 맞추시고요. 백팔십 맞추고 이백이면 송호인 잘 잡는다. 이백이면은 무명기도 잡아. <laughs> 백팔십에, 아, 잠깐, 특성, 특성 찍어주자. 아, 나 신여장 잡다. 신여장. 신여장이나 송어인 잡으세요. 송어인. 어. 돈 모을 겸 해서 송어인 가자. 송어인. 사냥터는 일단 소탕령 네 개 다 쓰고 바로 송어인 가서 이백까지, 이백 찍고, 이백 찍고 무면기 풀텍 끼고 무면기 사냥하면 됨. 만렙을 무면기, 아니다, 아니다. 한 이백십오, 이백십오까지 키우고 풀공명 끼고 불긴 먹어. 불긴 먹고 삼 회 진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이백십오까지 키우고 풀공명 끼고 불긴 먹고 삼 회 진출하고, 팔찌는 최대한 빨리 사던가 만들던가. 그러니까 이거는 팔찌는 이것보다 먼저 돼야지. 지금 당장 만들어도 괜찮아요. 풍백 팔찌 같은 경우는. 나 맹획 이백이십 넘게 송어인 돌랐는데 거린이 놉니다. <laughs> 그니까 강철비 유튜브를 구독하라고. 구독. 아시겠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모아서 각반 맞추고 만렙까지 사냥하면 하면 됨. 그리고 장수조합 같은 경우는 지금이 맹획, 김유신, 그리고 유방, 그리고 페르난도, 강뇌공, 가가르, 아, 항우가 있구나. 항우. 이렇게 지금 있네요. 항우가 그럼 패시브지. 항우를 그럼 위에 올릴게요. 이렇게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인데 항우를 빼. 항우 빼고 개발석을 넣으세요. 아시겠죠? 뭐야? 아, 잠깐만. 아, 맹획 만들라고 이거 이 차 식객 장수 쓴 거야? 아, 개 아깝다. 어, 잠, 어, 뭐야? 아니, 여보세요, 아저씨.
아니, 발석거를 안 뽑고 오면 어떡해. 아니, 발석거를 뽑고 중국, 중국에서 넘어왔어야지. 아, 이 누나 어디다 갖다 버리고 온 거야. <laughs> 아, 발석거가 있어가지고 아예 그냥 중국을 안 간 거야? 나, 내가, 내가 맹획을 만들 때 본인이 내가 맹획을 만들 때 중국 가서 맹획을 중국에서 만들었어. 만들고 개발석을 중국에서 이제 제작을 했거든. 근데 지금 이 이제 상담자 같은 경우는 이제 대만에서 정착을 하고 발석거를 그냥 재료로 써버리고 중국을 다시 안 간 케이스겠죠. 지금 이 경우죠. 본인 같은 경우는. 아, 근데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은데, 괜찮아요. 예, 개발석 없어도 괜찮아요. 예. 장수조합은 이대로 쓰세요. 예, 이대로 쓰시고 나중에 돈 모아서 중국 가서 다시 발석거 뽑으세요. 아니 뭐, 아, 굳이 안 가도 되긴 해. 예. 발석거를 꼭 뽑아야 하는 아이, 애는 아니거든. 뽑아야 하는 친구는 아니거든. 어, 맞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꼭 뽑아야 된다 이런 건 아니야. 지금 사냥 잘하고 있잖아. 돌 만들 때 그때가 더 좋지 않나요? 아, 돌을, 그렇지, 그렇지. 돈을 아껴서, 돈을 아끼자, 아끼자. 그러니까 발석거는 나중에 돌 뽑으러 중국 갈 때, 갈 때 만듭시다. 예, 좋아요. 이대로 이 조합 그대로 사용하다가, 에, 돌 갈 때, 어, 발석거는 그때 가서 같이 만들면 되고, 일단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아이템. 아까 먹었던 석상 팔아가지고 만렙 염력사 준비하시고, 풍백 팔찌랑 반고셋은 사던가, 반고셋은 사야 될 거고, 풍백 팔찌는 매물이 있지 않을, 없을라나? 없을 수도 있겠다.
活动 一下筋 骨吧。
없으면 직접 만들어야 되고. 일억 지전 열여덟 장이랑 오천만 원, 그리고 청룡석상이랑 연회, 그럼 이십억, 삼십오억 정도가 있네요. 아, 그냥, 그냥 사버려. 그냥 다 사버려. 사고 사냥하는 게 나아. 사냥하는 게 낫다. 이, 이게 더 낫다. 그냥 지금 삼십오억이 있으니까 삼십오억으로 풍백 셋, 그 뭐야, 반고 셋, 그냥 통으로, 통으로 구매. 구매해가지고 바로 껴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매물 한번 봐주시냐고요? 풍백. 풍백이 아닌가? 없네요. 팔찌 없고요. 어, 각반. 각반 매물 없고요. 그리고 반고. 반고 귀걸이 일 점 이, 목걸이 이 점 오 해서 삼 점 사오, 삼 점 사오네요. 내가 봤을 땐 직접 만들어야겠다. 직접 만드는 거는 저기 강철비 유튜브 치시면은 여기 있네. 어, 최근에 풍백 팔찌랑 각반 재료한 영상이, 만든 영상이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나도 해태섭에서 낙수도 내가 직접 만들었고, 뭐, 많이 만들었어. 나도 나 직접 만들었어. 질문할 내용이나 아니면은 진로상담 이해가 안 되는 분 있습니까? 없으면 나 사냥을 하게. 없습니까? 없으면은 종료하도록 할게요.